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어 까듯이 하면서, 오씨, 아씨, 브레이크 나왔어. 오씨. <laughs> Before, after, before, after. 네. 예, 문짝 보시면은 뭔가 이 도어를 여는 버튼이 없는데, 도어를 여는 곳이 없는데 유독 딱 한 버튼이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시키지도 않았는데 역시 사업자는 달라요. 사업자의 마인드는 다른 것 같습니다. 버튼 누르면서 네, 이것이 문을 여는 곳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네, 리지씨죠. 이 버튼을 누르면 문이 열리고 닫히고 합니다. 네, 이거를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은 문이 열린다는 것을 뭔가 이게 좀 픽토그래픽으로, 픽토그래프라고 하나요? 하여튼 그걸로 바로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게 하는 스티커가 바로, 바로, 바로 이 스티커입니다. 예. 근데 보실지 보이면 아실지 모르겠지만 야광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스티커 붙여볼 건데요. 이런 거는 어, 제가 못하고요. 금손이신 네, 리지 씨께서 직접 붙이시기로 했습니다. 네, 못 붙이면 엄청 구박할 거예요, 제가. 리지 자신 있으십니까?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해보세요.
시작.
네.
이게 방, 방향이 이렇게 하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그냥 떼서 붙이는 건가요?
네. 몰라요, 저도.
이, 어머. 어머, 이게.
어, 여기 이상한 데 찍고 있어요. 역시 짐벌은 역시 네. <laughs> 짐벌은 역시 리지 씨네요. <laughs> 잘 좀 하세요.
아, 이게 되게 이렇게인가요?
어, 좋아요.
잘 해보겠습니다. 어, 안 되는데요? 쉽지 않네요. 이거 핀셋이 필요한데요?
말이 너무 많아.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이유가 많아.
공부, 공부 못하는 애들이 꼭 말이 많어.
<laughs>
<laughs> 아, 라고 제가 한 게 아니고요. 리지 씨가, 리지 씨가 한 적 있습니다.
도구가 필요합니다. 됐나요?
어, 된 것 같은데요? 이 정도요?
네.
네, 된 것 같은데요? 네, 역시 리지 씨가 잘하네요. 예. 한번 그러면은 느낌이 어때요? 만졌을 때?
어, 입체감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뭐 그 완전 잘못 만지면 벗겨지거나 그럴 것 같지 않습니까?
벗겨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애들이 만지면 벗겨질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여러분, 애들이 만지면 벗겨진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지금부터 재빨리 네 곳을 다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시죠. 아, 이건 난 못하겠다. 아, 그거 좀, 좀 더 아래 붙여야 되는 거 아닐까? 그 이렇게 옆에가 좀, 네, 그 운전석이가 제일 많이 보는데.
<laughs> 예. 아, 왜 이렇게 예민하세요?
아, 이제, 음,
이거 그 잘 맞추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진짜 까다로우시네. 이 정도? 여기입니까?
아, 잘 좀 해보세요. 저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오, 그거야. 바로 그거야. 응, 응, 오. 음, 어, 아래가 좀, 아, 맞나?
네.
아, 네, 잘했습니다. 예.
이게 원하시던 대로 된 건데.
근데 지금 저, 저희 보느라 안 찍었어요. 예. 어떡하지? 아. 역시 한번 하니까 잘하네요. 되게 능숙해.
됐습니까?
네네, 그거는 저, 저한테 붙여주시고.
응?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까 저쪽 할 때
어,
저는 이게 이쁜데요.
네. 아, 잘하네요.
해보니까 선을 잘 맞춰야 되네요.
네. 네, 그,
맞췄다 싶으면 여기 이제 머리 부분을 잡고 여기를 살짝 떼면, 근데 안 맞네요.
네. 어, 네, 그, 예, 아이고, 당황해서 카메라도 떼셔야 될 것 같은데?
응. 뭐
야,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요기베라 씨의 명언인데요.
다시 다시.
잠깐만요. 아, 위를 맞춰서 맞, 맞추면 놓으면은
응. 위를 먼저 붙이면, 어. 이렇게 해서
좀 된다. 아, 네.
됐죠.
네. 난이도가 어, 비틀, 누가 와도 비틀었잖아요.
삐뚤어졌다고요?
아, 아, 비틀었잖아요.
오, 안 삐뚤어졌는데?
뭐야 이게 지금. 비틀어졌어요. 요즘 웃기려고 하지 말. 방송 욕심이 아니라 내 차를 좀 해줘요, 차를.
아,
아니, 방송 욕심을 부려 이제.
아이 진짜.
<laughs> 이상하게 왜 요즘 좀 유명해졌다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런 거. 네.
카메라로 봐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 눈으로 보고 있어요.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네.
이렇게?
네, 이 정도로 타협합시다. 어, 좀 자, 뭐 잡아, 뭐 잡히네요, 이렇게 하면.
움직여요.
살짝 움직이네.
빼질 수 있어요.
네. 네, 뭐 이 정도로 일단 하시죠. 됐죠?
네.
네. 됐어. 앉아있을 때. 아. 어, 네. 어떻습니까? 어, 깔끔하네요, 진짜로. 야광도 있고, 두께감도 있고, 네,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들 이 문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누르고 나서 미는 게 아니라, 누르잖아요? 문이 열려요, 밝게. 어떤 상황이냐? 제가 여기 자꾸 밀잖아? 그럼 열려요. 그러니까 눌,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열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튀어나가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딱 열린다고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모델 쓰리 똥손들을 위한 디아이와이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다음 디아이와이는 이제 바로 보시면 알겠지만 망이 있는 플라스틱 커버죠. 얘를 어디다 쓸 거냐면은 여기다 쓸 겁니다. 자, 이게 보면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지만 사실은 덮어놓은 거예요. 여기 잡고 당기면 빠집니다. 빠지죠? 여기도 잡고 당기면 빠집니다. 빠져요. 그리고 빠지는 게 뭐냐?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망이 이렇게 그릴이 있고 여기로 이렇게 공기가 뽕뽕뽕뽕 들어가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 부분에 여기, 여기 막혀있는 여기 뚫려 있죠? 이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 안에 공기가 들어가는 필터, 이게 흡입구가 있습니다. 그쵸? 아직, 아직까지 좀 차가 그래도 뭐 새 차라서 먼지 약간 있는 정도지만은 나중에 되면 이 부분이 새까매진단 말이에요. 다 아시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 나뭇잎, 뭐 예를 들면 요즘 같은 경우에 그 뭐야 단풍나무씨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꽃잎 막 이런 거 막 그런 게 막 들어갑니다. 이 그릴 타서 여기 막 계속 막 들어가요. 실제로 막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막기 위해서 있는 것이 바로 여기 보시는 바로 이 그릴이죠. 이 그릴을 붙이는 여기다가 딱 끼기만 하면 돼요.
쉽죠, 그죠? 이제 비닐 뜯고 한번 일단 모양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게 또 쓸데없이 비닐이 뜯은 경우가 있지만 뭐 그래도 뭐 노이비 앞에서는 뭐 아무것도 아닌 거죠. 비닐 따위야 뭐. 네. 아, 네. 이런 드립을 안 쳐야 되는데 왜 이렇게 드립으로 치고 싶을까요? 아재들의 그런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저희 노이비톡에서는 어, 나름 재밌는 사람이에요. 제가 어처구니가 없죠. 자, 자, 닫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딱 붙이면 되는 건데, 이게 붙이면은 좀 거의 딱 일체감이 있어요. 이거 뭐 잘못 붙일 수도 없습니다. 그냥 끼면 돼요, 그냥. 근데 이거 그냥 끼는 게 아니라 여기 양면 테이프거든요. 나름 여기 보면 쓰리엠이 패턴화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쓰리엠 양면 스티커를 총 한 면, 두 면, 셋, 셋, 그다음 넷, 이렇게 네 개를 뜯어보면 되는데, 이게 제가 지금 멋있게 하려고 장갑을 꼈지만 결국 장갑을 끼면은 뜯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네, 지금 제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이렇게 네, 진행을 줬다고도 하냐? 네, 제 의식의 흐름이 그렇다는 뜻입니다. 예. 뜯고 하나, 둘, 셋. 공교롭게 장갑도 쓰리엠이라서 마치 쓰리엠 홍보해 주는 것 같은데, 네. 쓰리엠이 저한테 관심이 없어요. 자, 넷, 마지막으로 아, 셋이었어. <laughs> 넷이 아니라 셋이었어. 이제 넷이죠, 그죠? 네 번째 거. 네. 그 다음에 놓고, 오, 그래서 오, 오, 됐어, 됐어. 자, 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놓고서는 장갑을 껴야 멋있으니까 장갑을 끼고요. 얘를 끼면 되는데, 보시면 이렇게 후크가 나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있습니다. 얘를 생각하면서 덮어놓고 망치를, 망치 치듯이 주먹으로 주먹을 쥐고, 어, 아씨. 끝. 네, 끝났습니다. 아, 진짜 끝은 뭐냐면 이거죠. 한 손으로. 한 손으로 궁금하시는 분 있는데 끝. 네.
네, 다음으로 할 것은 여기 보이시는 여기 엑셀 페달, 알루미늄 페달과 브레이크 알루미늄 페달을 어, 이제 퍼포먼스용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냥 고무예요. 뭐 제가 빼보면 이제 보이시겠죠? 그 고무를 빼고 얘를 바꿔주는 작업을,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거를 비슷한 걸 모델 S 때 썼는데 엑셀은 솔직히 쉽습니다. 할만해요. 이 브레이크가 개떡 같아요. 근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뒤에다 끼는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직접 끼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네, 한번 어, 얼마 어떠, 어떻게 시간이 걸리는지, 방법은 어떤지, 그리고 노이비가 얼마나 힘들어서 똥손 디아이와이를 하는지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있어요. 여기 왼쪽 발 페달에다 붙이는 페달도 있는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굳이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주문한 그 티 쓰리 씨 패드가, 그 매트가 여기 이 왼쪽 발에 닿는 부분까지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굳이 뭐 붙일 필요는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뭐 그 매트를 받아서 한번 설치해보고 그 다음에 필요하면 붙이고 아니면은 어 이제 모델 S에다 붙여도 딱 사이즈가 맞더라고요. 그 모델 S에다 붙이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모델 S에다 붙이려고 하는 이유는 딴 게 아니라 모델 S의 기본 매트는 정말 최악이에요. 어, 무슨 말이냐, 여기가 반밖에 안 가려져. 진짜 반밖에 안 가려져요. 그래가지고 안 갈아집니다, 위에가. 순정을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예, 참 이해가 안 되는데 이런 이 정도의 플라스틱 그 원가 절감? 아니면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 뭐 그렇습니다. 얘는 됐고요. 지금부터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그 전에 이걸 지금 위치가 너무 좀 좁으니까 넓혀주는 작업을 하면 좋겠죠. 네, 이렇게 최대한 의자를 뒤에 젖히고 이 핸들도 위로, 여기, 여기 아시죠? 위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빼주면은 엄청 빨리 빠지네. 이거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운전하는 사람 있나? 어쨌든 이렇게까지 뺀 다음에 하면 더 좋겠죠. 자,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보면 이 고무 페달이 보이죠? 이 고무 페달이 있는데 이 고무 페달이, 아, 이게 보니까 모델 S랑 달라졌네. 모델 S는 여기에 고무 페달이 있었어요. 근데 고무 페달이 그냥 아예 심어져 있네요. 빠지지가 않게 되어 있네. 그냥 씌우기만 하면 돼요. 아, 달라졌구나. S는 그냥 이게 그냥 쇠로 되어 있는 그냥 쇠 판 하나였는데 나름 이게 그래도 오, 고무가 심어져 있는 거 바뀌었네요. 얘를 씌워볼게요, 그대로.
아! 네, 끝났습니다. 네, 퍼포먼스 완성됐죠. 다음에 이 브레이크가 개떡 같은데 얘는 깨지지 않고요. 빼줘야 됩니다, 고무를. 그럼 어떻게 되냐, 그냥 이렇게 힘으로 뒤집다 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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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이게 보여요, 이렇게. 네. <laughs> 이렇게 원래 세판이에요, 세판 이렇게. 이 세판이 원래 이렇게 있었어요, 모델 쓰리 에스는. 근데 이제는 좀 고무가 심어졌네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씌워볼게요. 얘가 조금 어려워요. 여기, 여기 위에서부터 잘 밀어 넣은 다음에 벗겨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어 까듯이 하면서, 오씨, 아씨, 브레이크 나왔어. 아씨. <laughs> 아, 네, 시동을. <laughs> 네, 어, 죽을 뻔했습니다. 예, 브레이크 작동에 대해서, 아, 예. 이지 엔트리를 <laughs> 꺼야 되겠는데? 아, 노이비 세팅 이렇게, 네, 이지 엔트리 작동한 거예요, 제가. 네, 아, 당황스럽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음, 아, 네, 너무 당황해서 지금 멘붕이 왔는데요. 나무가 사라졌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대로 힘으로, 아닌가 봐. 이렇게 놓고, 아, 네, 역시 제 기억이 옳았습니다. 브레이크는 힘들었었어요. 네. <laughs> 정신승리. 자, 그 다음에 아, 아, 뺐는데 고무를 얘를 돌려서 닫고, 아, 이쪽은 더 무거운데. 아. 으. 여러분, 아내분들이 알아야 돼요, 이거. 그렇잖아요? 다 퍼포먼스 하고 싶었잖아요, 그죠? 퍼포먼스는 씌워져 있거든요? 근데 이거, 이거 아내들한테 퍼포먼스 사고 싶어, 왜 사? 이러면은 알루미늄 휠이고, 알루미늄 휠, 휠, 야, 얼마 차인데? 갑자기 천, 이천만 원, 천만 원. 미쳤어! 이럴 거 아니에요, 그죠? 이천만 원 때문에 이 남자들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쵸? 이천만 원 더 비싼 차인 척 하려고.
저도 퍼포인 척 하려고. 그래서 아닌데 저기 리어 스포일러도 좀 사면 안 돼?
퍼포가 아니잖아.
아, 리어 스포일러. 남들은 몰라.
알아요.
뭘 알아.
아, 다 꼈어.
아, 아 맞아요. 그, 저, 레드 캘리, 그 <laughs> 브레이크 캘리퍼도 바꾸면은.
그냥 퍼포를 사는 게 어때요?
어, 진짜? 정말?
<laughs> 말이 그렇다는 얘기죠.
아, 네. 아. 네, 그래도 우리 리지 씨는 절대 허투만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 제가 아는 리지 씨는. 어, 꼈어요. 말하는 동안에. 아. 네, 그래서 네.
쉽네요.
네, 퍼포로 바뀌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구형 이 고무판테기, 고무판테기에서 네, 바뀐 거죠. Bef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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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fter, before, after. 네, 알루미늄 페달로 바뀌었습니다. 나름 퍼포먼스랑 같은 디자인 찾았어요, 제가. 네, 짝퉁이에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금방 하죠, 여러분. 네, 금방 하죠. 아, 이거 안 했네. 네, 그만 찍어. 네, 그 이제, 이제 패널도 퍼포먼스로 바꿨으니까 뭐 진짜 퍼포먼스가 됐겠죠. 네, 퍼포먼스다운 네, 드라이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발끝으로 전해집니다. 퍼포먼스의 기운이. 출발하겠습니다. 오, 이거 퍼포먼스인데요? 야, 이건 뭐 퍼포먼스구만. 오, 야, 이거 퍼포먼스다. 뚠, 뚜둔, 뚠. 감사합니다.